안녕하세요. 숙명여고 반을 맡고 있는 서수진 강사입니다. 어머님들한테 일단 작년의 기조를 조금 설명드리려고 해요. 객관식 단답형 합쳐서 23문제 동일했고요. 시험 특징이라고 볼 수는 있는데요. 시험 난이도 자체는 평이해요. 하지만 문제수가 23문제니까 시간 관리를 잘 하셔야 되는 시험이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기말과 중간에 대해서 살짝만 이야기해 볼게요. 1학기 때 기말에는요, 방부등식 그리고서 도형의 방정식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 얘가 왜 중요하냐면 변별문항에서 자, 13번, 22번, 23번이 원의 방정식이었고요. 15번이 평면좌표, 즉 다 어디서 나왔어요? 도형의 방정식에서 나왔겠죠. 아, 그럼 도형의 방정식에서 좀 어렵게 내는구나를 알 수 있겠죠. 근데 2학기 중간을 한번 볼게요. 2학기 중간을 보면 도형의 이동, 집합 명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이때 당시에는 교육과정 전이라서 우리 수학 상하 이렇게 쪼개져 있었잖아요. 근데 이번엔 공수 1, 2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제 곧 들어가는 2학기 중간고사에서는 도형의 방정식이랑 집합이 모두 나와요. 근데 여기도 변별문항 한번 보실게요. 변별문항이 이렇게 있었는데 얘네가 다 어디서 나왔어요? 집합에서 나왔죠. 그럼 원래는 이 시험이 두 가지로 쪼개져서 기말 때는 도형에서 어렵게 냈고 그리고서 2학기 중간에서는 집합에서 어렵게 냈는데 문제는 뭐냐면 올해 같은 경우에는 얘네가 같이 시험을 봅니다. 도형의 방정식 그리고서 아마 명제까지 이렇게 끊길 건데 도형의 방정식에서도 집합에서도 어려운 문제를 냈던 학교가 이 시험을 한꺼번에 본다. 그러면은 중간고사 대비가 생각보다 중요해지겠구나를 아실 수 있겠죠. 자, 그럼 제가 이제는 설명드리려고 하는 게, 자, 이제 그래서 숙명여고 학생들 고등학교 1학년 때 여름방학 때 뭐 해야 되는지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 드리려고 해요. 일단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게 단답형 대비 위주의 학습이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숙명여고의 장점이자 단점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서술형이 없는 대신 단답형이에요. 하지만 이건 무슨 말이냐면 모 아니면 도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완전히 맞았으면 맞는 거고 어중간하게 풀어서 틀리면 그래도 틀린 거예요. 자, 그리고서 여기 보시면 아까 말씀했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는 중간에는 도형의 방정식 그리고 기말 때는 함수 요렇게 변별 단원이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럼 단답형을 어떻게 공부하면 좋냐라는 거예요.
자, 일단은 문제를 길게 쓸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왜냐하면 풀이 과정을 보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풀이를 어떻게 간략하게 할 수 있는지가 중요할 것 같아요. 왜요? 23문제로 생각보다 문제량이 많잖아요. 그래서 풀이를 최대한 간결하고 빠르게 푸는 능력이 굉장히 중요해진 시험이다. 실제로 시간 어택에 대해서 애들이 많이 부담감을 느끼기도 하니까. 그래서 실전 개념 말고 그리고서 스킬이랑 훈련시키면서 그거에 대한 훈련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거 같아요. 너무나도 당연한 소리죠. 수학에 대한 학습량을 늘리셔야 됩니다. 일단 내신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자면 문제 난이도는 평이해요. 평이하지만 아이들의 수학 공부량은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문제만 실수해도 1등급이 어려워질 수 있어요. 이번 같은 경우에도 중간고사만 놓고 이야기를 해보자면 자, 1등급이 9%로 늘었잖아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1등급을 맞으려면 90점대는 나와줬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거에 대해서 흔들리지 않으려면 일단 기본기를 탄탄하게 하고 개념을 탄탄하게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성적에 대해서 편차가 줄 수 있어요. 내가 조금 아는 문제가 나왔을 때의 성적이랑 내가 알지 못한 문제에서 나왔을 때 성적의 편차가 크다라고 느끼면은 그거는 기본기가 부족하고 그리고서 개념을 잘 정리 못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기본기와 개념을 좀 탄탄히 잡고 넘어가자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서 세 번째는 많은 문항수에 대해서 대비를 하셔야 돼요. 23문제로 아이들이 시간적 압박을 느끼기엔 충분합니다. 그리고서 요 세 문제 중에서도 우리 변별 문항은 주로 모의고사에서 출제가 돼요. 그래가지고 필수 개념이랑 문제에 대한 개념의 습득은 굉장히 중요하다. 앞서서도 이야기 드렸었죠. 그래서 개념 설명 잘 하고, 개념 잘 이해하고 그래서 실전 개념 잘 습득해서 그거를 문제에 빠르게 쓰일 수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친구들이 딱 문제를 처음 봤을 때 못 풀거나 시간이 많이 걸리는 문제들은 사실 첫 단추를 어디서 끼워야 되는지 몰라서 그렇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그거에 대한 첫 단추의 힌트는 사실 개념이에요. 만약에 3차 방정식을 봤으면은 아, 얘는 어떻게 문제를 풀었었지? 첫 번째 실근을 먼저 찾았다던가 요런 들의 개념들이 있잖아요. 그 개념들이 기반이 돼야지만 어려운 심화 문제도 아이들이 수월하게 풀 수 있습니다. 자, 요거를 바탕으로 해서 제 커리를 조금 변경을 해봤어요. 커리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 커리는 7월 9일 시험 끝날 때부터 일단은 중간고사 전까지 요 커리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일단은 9일에서 21일까지 중간고사 범위까지는 1회독을 시킬 겁니다. 그리고서 7월 23일에는요. 작년 숙명여고 프린트 변형 문항이죠. 왜냐하면 요 프린트가 쉽지만은 않아요. 모의고사를 베이스로 하고 여기서 변별 있는 문제들을 내다 보니까 요 프린트가 살짝 난이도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변형 그리고서 그 프린트 원본 해가지고 수업을 한번 나갑니다. 그리고서 8일에서 14일, 아니, 8월 3일에서 8월 14일까지는요. 기말 범위에 대한 수업이 나갈 거예요. 요렇게 하고 나면은 뭐가 끝나는 거예요? 방학이 아마 끝났겠죠. 그 다음에 쉬지 않고 바로 넘어갈 거예요. 왜냐하면 생각보다 중간고사까지의 기간은 그렇게 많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여름방학 이제 시작하기 바로 전부터 달려야지만 우리 안정적으로 등급을 획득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바로 쉬지 않고 중간 범위 2회독을 진행을 할 거예요. 자, 그래서 9월 3일까지 2회독이 딱 끝났으면 이제 9월 7일부터 21일까지는 무엇을 할 거냐면요. 숙명여고 반만의 컨텐츠를 진행을 할 거예요. 그걸로 3회독을 진행할 겁니다. 자, 요 숙명여고 반의 컨텐츠라는 건 무엇이냐면요. 선생님들이, 학교쌤들이 수업 시간에 모의고사 문항들을 좀 다뤄주세요. 그럼 아이들이 그걸 저한테 보내주거든요. 그럼 그거를 데이터로 모아가지고 그거 원본, 그리고서 변형, 요렇게 해서 같이 수업을 나가고, 그리고서 프린트가 또 그쯤 되면 나오잖아요. 프린트에 대한 내용, 그리고서 모의고사에 대한 해설, 요렇게 진행을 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제일 신경 쓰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일단 개념 정리 자료라고 볼 수 있어요. 일단 고1에 관해서는 제가 개념을 굉장히 중요시 여깁니다. 근데 이 개념이라면 무엇이냐면요. 어머님이 알았을 때 개념이면 너무 쉬운 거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이 드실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런 개념 말고 실제 문제에서 풀릴 수 있는 저는 그런 개념들을 아이들한테 형식화해서 알려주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아이들이 너무 많은 거를 스스로 정리하기는 쉽지는 않아요. 하지만 선생님이 정리해 주신 거를 보고 아, 그럼 이 고난도 문제에선 요 개념 갖다 써야지만 연결만 시켜준다면은 아이들이 그거를 따라할 수 있어요. 그리고서 제가 필기를 손으로 직접 해주고 있습니다. 자, 심화 문제일수록 개념이 당연히 필수일 거고요. 중간고사 때 당연히 도형의 방정식에서 변별력 낼 거고요. 집합에서도 어려운 문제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그거에 관한 정리도 한 번 더 해줄 겁니다. 자, 요거는 사실은 제가 중등 도형에서 고등 도형 심화까지를 정리한 거거든요. 네, 요거는 아마 수업하기 바로 전에 한번 정리를 하고 넘어갈 생각이에요. 이걸 정리했을 때 좋았던 게 뭐냐면은 저희 반의 고2 친구가 아직도 이걸 보고 있습니다. 왜 보고 있겠어요?
이제는 이름이 바뀌었죠. 대수에서 삼각함수 활용에서는요, 도형이 나옵니다. 네. 그 도형에 관한 성질들을 아이들이 항상 다 기억할 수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수학만 하는 것도 아니고 타 과목에서도 외울 게 굉장히 많은데 아이들이 어쩔 수 없이 까먹는 개념들이 분명히 있어요. 하지만 까먹을 수는 있어도 다시 볼 수 있는 자료는 필요하잖아요. 근데 아이들이 혼자서 개념 정리하고 요거 하면 너무 좋겠지만 그러지 못한 친구들도 있어서 제가 적어줬는데 그게 아직 고1 때부터 했던 친구가 지금 고2 때까지 보고 있는 걸 보고 아, 좋았다. 아, 이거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 같아요. 제가 이제 9월 달부터는 숙명여고 컨텐츠를 진행을 한다라고 했잖아요. 자, 저는 항상 모든 거를 해설집을 써주고 있어요. 지금 기말 대비하는 친구들한테도 요게 계속 계속 나가고 있는데 이게 뭐냐면요. 학교 수업 시간에 푼 모의고사 기출 변형뿐만 아니라 그리고 프린트 있죠. 근데 그 프린트에서도 사실 답지를 보는 것도 좋지만 답지가 최적의 풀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지 않아요. 제가 가르쳐준 개념이 있고 실전 개념이 있으면 아이들이 그거를 써서 풀어야 되는데 우리 나올 확률이 많은 문제에 관해서만큼은 제가 푼 풀이대로 아이들이 풀기를 원해서 이렇게 써주고 있습니다. 자, 변형 프린트 같은 경우에는요. 한 문제가 원본이라면 뒤에 두 가지의 변형이 있어요. 하나는 단순 숫자 변형을 낸 거고요. 하나는요, 개념을 조금 더 꼬아서 냈습니다. 자, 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진행을 해요. <laughs> 제가 AN 테스트라고 명칭을 붙이고 있는데요. 자, all or nothing이라고 해가지고 뭐 아니면 도란 소리겠죠. 맞거나 틀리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전문안을 단답 테스트를 보고 있고요. 테스트를 본 다음에 이건 한번 체크를 해요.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풀어준 대로 풀었는지 아니면 그러지 못했는지에 대한 체크를 할 거고, 자, 그리고서 <clears throat> 숙명여고 반을 위해서 우리 단답형을 했을 때는 가장 중요한 게 시간을 빨리 세이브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관한 컨텐츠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 수업 관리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 드리려고 해요. 일단은 항상 어떻게 나가고 있냐면은 요건 실제로 아이들한테 나가고 있는 문자거든요. 과제 완성도랑 그리고서 정답률까지 제가 보내드리고 있어요. 아무리 아직 여학생들이고 엄마 좋아한다라고 해도 아이들이 엄마가 숙제 검사하는 것까지 하면 되게 싫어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런 걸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제가 보내드린 거 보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정답률을 보내드린 이유는 뭐냐면 아이가 실제로 이 문제를 진지하게 풀었는지 아니면 그냥 숙제하기 싫은데 그냥 대충 풀고 갔는지에 대한 포인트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정답률을 넣어주는 거거든요.
그리고서 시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항상 점수, 평균, 최고점 이렇게 나가고 있고 누적 그래프로 해서 어머님들 보기 편하게 하고 있고요. 얘가 좋은 이유는 뭐냐면 우리 숙명여고 반이라고 하면 같이 내신을 보는 친구들하고 같이 경쟁을 하는 체제인 거잖아요. 그래서 아, 내가 요 반에서 이쯤 되면 아, 어느 정도이겠구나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단원별마다 이렇게 시험을 볼 때도 있을 텐데 그 단원별을 보면서 아, 우리 아이는 요게 좀 약하구나도 체크가 가능합니다. 항상 그리고 피드백을 같이 적어드려요. 이 단어는 어떠한 특징이 있다라고 간략하게 이야기를 하고, 하지만 요 친구 같은 경우에는 어디가 조금 부족하다, 중등도형이 좀 부족하다 싶으면 그 부분이 부족하다, 아니면 무엇을 잘한다, 뭐 빈칸을 잘한다 요렇게 써드리고 있으니까 어느 부분을 메꿔주면 좋은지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 정규 수업은요, 7월 9일 수요일 날 개강을 하고요. 수요일, 일요일 6시부터 10시까지 진행을 합니다. 자, 추천 대상은요. 자, 학생들 중에서, 숙고 학생들 중에서 실전 개념을 확실하게 잡고 싶은 친구들, 그래서 1등급을 도달하고 싶은 친구들한테 제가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실제로 그렇게 개념을 정리해주고 아이들한테 개념적으로 아, 이 문제 요 개념 이용해서 풀으면 좋아 라고 했더니 아이들이 실제로 좋은 성적을 받고 있기도 해요. 자, 제 계수 개념 특강에 대해서 살짝만 이야기 드릴게요. 화목토 9시부터 1시 아침이겠죠. 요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당연히 방학 때는 2시부터 5시, 월요일부터 금요일 클리닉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적어도 이틀 이상은 와서 아이들 공부시키고 있어요. 네, 일단 설명회는 여기까지 진행을 했고, 여기까지 준비를 했고요. 혹시 관심 있는 친구들이나 관심 있는 어머님들 같은 경우에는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